일단은 오늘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봤는데요. 저는 진짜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. 아니, 일단은 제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하나 말해드릴게요. 팬미팅에 남자 아이돌이랑 여자 아이돌이 같이 나온다고? 그거를 남자 아이돌 팬분들이 가만두겠어? 그걸 가만두겠어요, 여러분들? 그리고 두 번째, 나 이거 진짜 충격이었어. 야, 이거 두 번째. 사자 보이즈 주려고 줬던 그 꽃다발을 팬분이 보는 앞에서 꽃다발을 버린다고? 근데도 좋아한다고? 인성 논란이 하나도 없다고? 이게 말이 돼? 아, 난 이거 두 가지 진짜 충격받았어요. 이게 너무 충격이야, 나한테는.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, 진짜. 그리고 여러분들, 아이돌분들 김밥을 누가 이렇게 와구와구 먹어요. 여기 입술 다 지워지는데 한 알 한 알 떼어서 먹어야지. 감동적인 후기요? 김밥, 매운 새우깡 뭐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그냥 진짜 한국 사람들이 보면은 뭐야 저게 나와 할 정도로 우리나라 게 너무 많이 나와서 그게 조금 국뽕에 차올랐다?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. 외국 사람들은 사실 우리나라 거를 많이 접할 기회가 없잖아. 지도도 아예 나오더만, 한국 지도가 이렇게 나오더만, 그 약간 조선시대 느낌의 그 배경도 나오고, 그냥 뭐 김밥도 나와, 뭐도 나와, 다 나오고, 심지어 가사 처음에 못 들었는데 뒷부분에 보니까 가사가 한국어 가사가 나오더만. 그때마다 내가 바로 한국 사람이야. 왜? <laughs> BTS 거기 그 나라, 나 한국 사람이야. 약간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볼 때마다 느끼지만 내용은 진짜 남는 거 없어. 내용이 뭔가 그 남는 건 없어. 근데 그냥 약간 뮤비를 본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 그냥 스토리 정도가 있는 뮤비를 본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그냥 킬링 타임용으로 딱이에요. 소다팝 냠냠 소다팝 하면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.